아, 드디어 보름달이 떴습니다. 훤합니다. 밤 같지가 않고 낮 같아요. 보름달이 훤하게 떴습니다. 아, 조금 이따 구름이 이제 달을 가려주면 그때 또 입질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보름달이라 아주 훤합니다. 오, 이야, 손맛 좋다. 이야, 이게 뭐냐, 잉어냐, 향어냐. 오, 이거 묵직한데? 뭐야, 이거? 잉어냐, 향어냐. 어우, 향어네. 이야, 씨알 좋은 향어 한 수 나왔습니다. 이야, 어우, 손맛 좋다. 이야, 뭐 그렇게 많이 잡진 못했지만, 아, 대박 조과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름달이 떴는데 이렇게 환한 보름달에서도 이렇게 짬낚시에, 예, 향어, 메기, 붕어, 아, 붕어도 그 35cm 이상, 뭐 38, 37 이런 아주 그 굵직굵직한 붕어들로 아주 손맛을 잘 봤습니다. 예, 이만 정리하고, 아, 또 다음을 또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손맛을 보려고 어두워지기 전에 낚싯대 편성을 먼저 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아직 어두워지려면 좀 시간이 있는데, 자, 낚싯대를 피기 전에 이렇게 그 어분을 이렇게 100cc에다가 물 100cc를 이렇게 먼저 불거 놓고 이렇게 어분을 먼저 이렇게 아주 강력합니다. 그 바닥에 있는 바닥 고기들, 향어, 잉어, 붕어, 이렇게 그 묵은 바닥 고기들, 예, 아주 잘 먹습니다. 아주 끝내주게 잘 먹어요. 그래서 아주 강력한 집어력, 예, 그리고 그 고기가 이렇게 먹이를 빨리 먹게 하는 그 효과까지 아주 만점입니다. 자, 이제 어분이 불을 동안 이제 낚싯대를 피고, 떡밥을 또 마저 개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편성을 마쳤습니다. 지금 이제 찌맞춤을 마쳤는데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한목 반으로 지금 다 맞췄는데, 큰 고기들이 있기 때문에, 예, 빅사이즈 향어, 잉어 손맛을 보기 위해서 찌맞춤을 마쳤습니다. 자, 그럼 떡밥을 마저 개고 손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찌는 낚싯대는 우측이 어심 초경질대 3위대, 예, 그리고 이렇게 그 5cm 위에, 5cm 위에 이렇게 그 더 이상 못 내려오게, 예, 그리고 요 바늘 요 귀에서부터 요 목줄림까지는 10cm, 예, 이렇게 맛집 채비 2로 세팅이 돼서 한 목 반으로 지금 맞췄고요. 오늘 사용할 찌는 5g, 예, 5g 찌로 정통찌를 사용을 합니다. 정통찌 3위대에는 80cm, 80cm 장찌를 사용을 할 거고요. 30대에는 70cm, 이렇게 해서 그 정통찌 5g으로 맛집 채비 2 세팅을 해서 그 70cm와 80cm, 찌가 길면 길수록 아주 그 찌 올림이 좋고 또 이렇게 그 빨대도 아주 시원하게 짝짝 빨려줍니다. 챔질하기 좋게끔. 예, 그래서 60보다는 70, 80이, 예, 조금 낫고, 여기 같은 경우는 수심이 한 2m 50 정도 나오니까 80짜리를 사용해도 아주 무난합니다. 수심이 2m만 넘으면, 예, 70, 80짜리 아주 그 찌올림과 이렇게 빨고 내려갈 때 시원하게 딱 끊어주는 절도 있는 입질, 예, 그 시원한 입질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심 초경질대가 이제 앞전에는 조금 그 무겁게 만들어졌었는데, 지금 이제 새로 만드는 그 낚싯대들은 무게를 약간 감안을 시켰습니다. 예, 그 너무 무거운, 그 빳빳한 건 좋은데 무게가 조금 무겁다. 예, 그런 의견들이 좀 많이 나오고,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의견이 좀 있어서 무게를 조금 줄이고, 예, 강도는 살짝 떨어지게, 예, 초초경질대에서 초경질대 정도, 예, 살짝만 강도를 낮춰서, 예, 무게를 좀 줄이면서, 예, 아주 손맛을 더 파이팅 넘치는 손맛을 볼 수 있게끔, 예, 뭐 웬만한 고기들은 뭐 그냥 뭐 여기 땅 하면 10초도 안 걸려서 다 나옵니다. 향어 같은 것도. 예. 예, 어심 초경질대가 초초경질에서 초경질 정도, 그 일반 경질대는 한 2배 이상 강도가 나오지요. 예. 그 정도 그 아주 그 향어, 잉어 대물용으로 이렇게 그 어심대를 맞춰 놓은 거기 때문에 강도가 상당히 그 좋습니다. 허리 힘이 상당히 좋아요. 머리 돌리고 가는 고기도 머리를 다시 돌려서 당길 수 있는 파워풀한 낚싯대입니다. 예. 원줄은 카본 4호줄이고요. 아, 이제 80짜리, 뭐 90짜리 요런 사이즈들이 또 혹시 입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 원줄은 약간 굵게 그 4호줄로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원줄이 3호줄을 쓸 때 1.5목 맞춤이면 4호줄을 쓸 때는 1.7목, 예, 5호줄을 쓸 때는 이제 1.8목이나 2목까지, 예, 이렇게 맞춰주시면 아주 그 원줄이 굵어졌다고 해서 둔해지는 채비가 아니라 원줄이 굵어져도 예민한 채비, 예, 그게 바로 맛집 채비 2의 장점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바늘은 무미늘 8호를 사용을 합니다. 무미늘 8호 같은 경우에는 붕어, 향어, 잉어, 메기를 한꺼번에 그냥 다 그 후킹을 해서 끌어낼 수 있는, 예, 그 정도 크기고, 붕어로 봐서는 조금 큰 것 같은데, 예, 큰 붕어 이제 뭐 35 이런 빅 사이즈를 걸어서 끌어내는 데는 바늘이 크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그렇게 사용을 하고요. 자, 그럼 이제 떡밥을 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이렇게 낚싯대 피기 전에 물을 부어놨더니 이렇게 잘 불었어요. 이렇게 잘 불은 데다가 맛집어분 200cc, 맛집어분 200cc, 그 다음에 찐버거가 50cc, 찐버거가 여기서 작은 50cc 컵으로 한 컵. 예, 찐버거는 점성을 낮춰주는 용도로만 써야지 많이 들어가면 고기가 뜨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안 좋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고성기 때 고기들이 뜨기 때문에 가라앉혀야 됩니다. 그래서 어분 속에서 찐버거가 이렇게 묻혀서 점성만 좀 낮춰주는 그런 역할만 하게. 예, 그 다음에 집어제는 이렇게 고봉으로 30cc, 예, 요렇게 넣고요. 예, 그리고 물은 떡밥을 좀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골고루 이렇게 조금 섞어서 섞어주고, 물을 50cc를 더 추가를 하고, 이렇게 50cc를 추가를 하고, 예, 지금 딱 달아 던지기 딱 좋습니다. 이렇게 딱 돼 있는 상태에서 바늘에 달기 전에 손에다가 이렇게 두 손가락을 이렇게 물을 묻히고 이렇게 떡밥을 만져줍니다. 이렇게 만져서 새끼손가락 한 마디 크기, 새끼손가락 한 마디 크기로 이렇게 바늘에 이렇게 말랑말랑 하면서 쫀득쫀득하게 이렇게 달아 던져줍니다. 이렇게 달아서 캐스팅. 예. 이렇게 하면 외봉으로 꾸준히 집어를 하면서 한 5분이나 7분 간격으로 떡밥을 한 번씩 갈아주면서 떡밥이 꾸준히 들어가면서 집어를 시키면서, 예, 이제 손맛을 볼 수 있는, 예, 아주 재미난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상공대 같은 경우에는, 좌측의 상공대 같은 경우에는 70cm 정통찌, 예, 그리고 3위대 같은 경우에는 80cm, 예, 정통찌입니다. 5g.
예, 이제 이렇게 떡밥을 너무 크게 달지 말고 이렇게 손에다 물을 두 손가락에 손을 물을 살짝 묻혀서 이렇게 새끼손가락 한 마디 정도 크기로 이렇게 달아줍니다. 그래서 찌맞춤이 한 목 반으로 되어 있으면, 예, 밥을 달아 던졌을 때 한 목이 나오게, 예, 그렇게 맞춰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수심 재면서 떡밥을 두 번, 세 번 이렇게 달아 던지면서 집어가 됩니다. 예, 이렇게 그냥 떡밥을 달아 던져서 한 목만 나오게 그냥 맞춰주면 됩니다. 아주 수심을 따로 잴 필요 없이, 예, 떡밥을 그 정도 크기로, 떡밥을 새끼손가락 한 마디 크기로 그냥 달아 던져서 그냥 한 목만 나오게, 예, 수심을 따로 잴 필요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낚시하기가 아주 편하겠죠. 예, 수심 잴 필요가 없고, 이렇게 수심을 재면서 떡밥은 항상 새끼손가락 한 마디 크기로 이렇게 손에 물을 묻혀서 새끼손가락 한 마디 크기로 이렇게 달아주면, 말랑말랑하게 이렇게 달아주면, 예, 말랑말랑하면서 쫀득쫀득합니다. 이렇게 달아주면 손에 잘 붙지도 않고, 예, 아주 편합니다. 그런데 파워풀한 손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빅사이즈 향어, 잉어, 바닥에 묵은 고기들, 예, 그런 고기들이 아주 좋아하는 어분이기 때문에, 애들은 가라, 어른들만 와라, 예, 그런 떡밥입니다. 예, 큰 고기를 유인을 하기 때문에 애들은, 예, 큰 고기가 다 먹고 난 다음에 작은 고기가 먹을 기회가 주어집니다. 예, 그전에는 작은 고기가 먹을 기회가 주어지질 않습니다. 빅사이즈가 원체 잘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예, 이렇게 손에다 물을 묻히고 새끼손가락만한 한 마디 크기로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달아주면서 이제 수심을 찾으면 됩니다. 한 목이 나올 때까지, 예, 떡밥질을 하면서 이렇게 수심을 찾아주면 됩니다. 한 목이 나올 때까지 두 번, 세 번 이렇게 달아 던지면서, 예, 수심층을 찾아주고요.
지금 여기는 지금 3032대를 폈더니 2m 50이 아니라 한 3m 정도 됩니다. 여기 좌대, 수중 좌대가 아니고 여기 방갈로에서, 방갈로가 지금 앞으로 한 7, 8m 앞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원래 저 본바닥에서 하면 3위대 치면 2m 50에서 70 정도 나오는데, 지금 앞으로 이렇게 방갈로가 나와 있는 바람에 수심이 한 3m 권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3m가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지금 70, 80 장치를 쓰는데도 찌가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수심을 찾으면서 이렇게 떡밥을 이렇게 몇 번이고 달아줍니다. 이렇게. 예. 이런 고속인데 더군다나 오늘 날씨가 더운데, 이렇게 더운 날인데 왜 이렇게 깊은 쪽에 앉았느냐, 이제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 날이 더우면 깊은 쪽에가 수온이 더 해가 지고 나면 빨리 떨어집니다. 예, 온도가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 낮은 쪽보다는 깊은 쪽이 좋다. 예, 그래서 이렇게 깊은 쪽으로 앉았습니다. 지금 수심이 제일 깊은 쪽으로 앉았는데, 예, 지금 수심이 벌써 한 3m가 넘어갔어요. 예, 3m가 좀 넘습니다. 예, 이렇게 수심을 찾으면서 이렇게 떡밥을 꾸준하게 달아주면 집어도 되고, 예, 지금 짧은 데는 수심을 맞췄는데 긴 데는 아직 찌를 더 올려야 되나 봅니다. 이렇게, 오유, 우와, 총알처럼 사라지네. 예, 요런 지금 보니까 30대는 경사면이 있고 32대에는 평편한 바닥까지 들어가나 봅니다. 본바닥에 들어가나 봐요. 예, 아주 좋은 포인트입니다. 경사면과 본바닥이 만나는 아주 기가 막힌 포인트. 자, 오늘도 파이팅 넘치는 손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떡밥 뭐 쓰세요?
저요?
예. 아, 우리는 쓰는 게 또 있어.
저는 맛집어분 써요.
네?
맛집어분.
저는 저거 지금 저거 수국 가면 저거 된장 어분 있잖아요.
예.
그거 쓰거든요.
예, 예.
그게 잘 물더라고. 수국 오면은.
아, 우리는 전국 어디 가도 맛집어분 써요.
아, 맛집 어분.
예, 그러니까 언제나 타자 그래.
다 그래.
<laughs> 지금 잡은 것도 37이야.
<laughs> 아유, 그래요?
예. 우리 조그만 거 안 잡아.
향붕어 아니에요?
예, 여기는 그 향붕어가 아니고 황금붕어.
네? 새마을 낚시터 우리.
새마을 낚시터 황금붕어.
네, 한국 저기 그 폐차장이 있는데 그 위에. 그러니까. 어, 뛰어서 앉아갖고,
한 칸 띄어서 앉아요. 한 칸 띄어서 그 0.9하고 1.3을 펴.
어, 영구 한 칸 때,
예, 예, 예. 0.9대가 향어 잘 나와.
한 칸 때는 있어.
거기 향어 잘 나와요, 그 자리가.
한 칸 때하고,
예, 한 칸대하고 1.3이 잘 나와.
짧은 데를 치라고, 세 번째에서, 어,
예, 예. 거기서 한 칸대가 잘 나오거든요.
어,
거기는 또 붕어도 나오면 커.
음,
그 한 칸대에 붕어가 나오거든요. 상어랑 붕어랑. 야, 오늘은 나오는 게 다 30 중반이라
음.
손맛이 있어. 오, 이야, 손맛 좋다. 이야, 이 뭐냐, 잉어냐, 향어냐. 이야, 씨알 좋은 향어 한 수 나왔습니다. 이야, 오, 손맛 좋다. 이야.
자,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그 정통찌 5g, 예, 70cm와 80cm, 예, 이렇게 장찌를 가지고 이렇게 정통찌 5g 70짜리와 80짜리 긴 찌를 가지고 이렇게 손맛을 봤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보름달이 환하게 떴는데도 그래도 찌맛, 손맛, 골고루 잘 봤습니다. 재밌게 놀았으니까 또 다음을 기약하면서 오늘은 이만 정리를 할까 합니다. 오늘은 이만 정리를 하고 이제 다음을 기약하면서 고기 한번 잡은 거 구경 한번 하고, 네, 다음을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많이 잡진 못했지만, 대박 조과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름달이 떴는데 이렇게 환한 보름달에서도 이렇게 짬낚시에, 예, 향어, 메기, 붕어, 붕어도 그 35cm 이상, 뭐 38, 37 이런 아주 그 굵직굵직한 붕어들로 아주 손맛을 잘 봤습니다. 예, 이만 정리하고 또 다음을 또 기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